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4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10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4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화요일입니다. 다음 주면 8월 마지막 주인데요. 다음 주에는 이제 총 4개의 공모주가 청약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보시면 나오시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총 4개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8월 다섯째 주 공모주 이제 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알아보기 전에 다음 주부터 진행될 공모주 청약 일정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마지막 주 30일부터 이제 청약이 이제 시작되는 공모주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비온과 엔에이치스팩20호, SK리츠와 와이엠텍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8월 마지막 주 30일부터 청약이 시작되는 공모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개, 에이비온과 엔에이치스팩20호와 SK리츠 3개의 공모주가 이제 30일부터 청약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제 31일 날 말일에는 이제 와이엠텍이 이제 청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9월에도 또 첫째 주와 둘째 주도 줄줄이 공모주 청약 일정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9월 첫째 주 2일에는 또 유진스팩 7호가 청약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 둘째 주인 6일은 대신밸런스 제10호 스펙이 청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7일은 차백신연구소와 현대중공업이 청약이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청약 일정이 줄줄이 잡혀있기 때문에 일정 놓치지 마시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8월 마지막 주 공모주 청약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진행될 공모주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에이비온과 엔에이치스팩 20호 같은 경우는 청약 일정이 이틀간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날짜도 같고 8월 30부터 31일까지 진행이 되며 SK리츠만 9월 1일 날 청약 일정이 끝나죠. 그래서 이제 3일간 SK리츠만 3일간 청약 일정이 이제 3일간 정도 주어지고요. 그 밖에는 이제 2일 동안 청약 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와이엠텍 역시 31일 날 진행되는 이제 공모주는 이제 와이엠텍 밖에는 없습니다만은 역시나 와이엠텍도 30일부터 1일까지 해서 이틀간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밖에 SK리츠만 하루 더 연장돼서 8월 30부터 9월 1일까지 3일간 청약 일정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권사 같은 경우는 에이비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개의 증권사가 주관을 하게 됩니다. 미래에셋증권과 하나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이렇게 3개가 증권사가 주관을 할 예정이고, 엔에이치스팩 20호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SK리츠 같은 경우는 4개의 증권사가 주관할 예정입니다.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 SK증권과 하나금융투자 4개의 증권사가 주관을 할 예정이고, 마지막에 이제 와이엠텍 같은 경우는 케이비증권 단독으로 진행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비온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마커스 기반으로 이제 혁신 항암 신약 개발 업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의 이제 주요 파이프라인이 이제 간세포 성장 인자 수용체를 표적하는 저분자 화합물, 그리고 이제 차세대 인터페론 베타, 바이오 베타 뭐 이런 식으로 총 7개의 파이프라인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에이치스팩 20호는 누구나 다 아시는 내용도 있겠습니다만 이제 스팩 관련주죠. 그래서 이제 기업 인수 목적 회사의 줄임말이기도 한 스팩인데, 비상장 기업과의 합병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페이퍼 컴퍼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SK리츠는 예전에 DMD 리츠, DMD 플랫폼 리츠 그 종목도 저희가 그때 공모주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DMD 플랫폼 리츠도 이제 마찬가지로 SK리츠와 같이 리츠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 자회사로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K그룹이 장기로 임차해서 임대료를 SK리츠에 지급을 하게 되면 이를 재원으로 매 분기별 배당금을 지급하는 구조로 1조 원 규모의 SK서린빌딩을 매입하고 클린에너지리츠 지분을 100%를 이제 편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SK와 SK이노베이션 계열과 SK ENS 등이 현재 입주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대규모 리노베이션 가치 상승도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와이엠텍 같은 경우는 전동차, 전동기 및 발전기 변환 공급 제어장치 제조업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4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장치 등에 사용되는 릴레이, 즉 계전기가 이제 주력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이비온 관련돼서 이제 간단하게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부터 줄줄이 있을 이제 청약 일정에 대한 내용과 8월 마지막 주인 다섯째 주에 총 4개의 공모주에 대해서 일정, 그리고 종목, 그리고 해당 주관한 증권사와 여러 가지 간단한 내용들로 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상 끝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요 이제 4개에 진행되는 이제 공모주 일정 청약의 뭐 배정 물량이라든가 다양한 기타 이제 다른 내용들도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